겜생 친구들 안녕. 잠은 자가면서 게임하고 있는 거겠지? 이번엔 미르4의 CBT를 한번 참여해보도록 할게. 10월 31일까지 PC와 모바일에서 참여할 수 있는 CBT 테스트 한번 가보도록 하자. 시작. 직업 선택. 직업은 오른쪽에 보면은 전사와 술사 그리고 도사, 무사 네 가지가 있고, 전사부터 한번 볼까? 무거운 대도를 가볍게 휘둘러 적을 분쇄하는 강인한 투사. 요렇게 싸우는 전사. 술사, 원소의 힘으로 적들을 파괴하는 술법사. 그 다음에 도사, 검법과 도술을 연마해 선행을 베푸는 구도자. 오, 진짜 착한 사람이네. 그러면은 신성한 회복의 술법을 사용할 수 있어서 어떤 난관도 헤쳐나갈 수 있다. 힐 스킬이 있다는 거네. 그 다음에 무사, 긴 창을 휘둘러 주위를 제압하는 전장의 폭군. 혈기를 터뜨려 불리한 순간 승패를 뒤집는 반전의 승부를 펼친다. 요것도 셀 것 같은데 역해 중에 술사, 술사를 한번 해보자. 선택병. 커스터마이징은 프리셋 중에 요렇게 고를 수 있고, 그 다음에 세부 조정. 오, 이것도 이거 하는데 시간 많이 잡아먹겠네. 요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하지만 난 그냥 프리셋으로 해서 캐릭터 생성. 캐릭터 이름. 캐릭터 이름은 당연히 멋진 닉네임 겜생이지. 게임을 시작해보자. 요.
왜 그래요?
야야, 뭐야. 왜 그래? 기껏 구해주고선 왜 그래? 비천 왕가의 몰락으로 도망자 신세가 된 천파공주. 보고 가자, 맞아. 하지만 비천성주 손덕은 천파공주를 납치해서 자신과 혼인을 강요한다. 이에 대법사 사르마티와 그의 제자들은 천파공주를 구하기 위해 비천성 지하 비곡으로 잠입해 계획을 사건을 시작으로 숨겨져 왔던 비밀과 감춰져 왔던 욕망들이 하나둘 세상에 드러나는데, 왜 계곡으로 떨궈뜨렸지? 이게 뭐야? 가보자.
가상 태그를 움직여 이동하세요.
PC 같은 경우 WASD로 이렇게 화면 이동을 할 수 있고 캐릭터 이동. 지가 알아서 멀어지네 이게. 근데 해상도가 뭐랄까 작아 이게. 720p 화면으로 그게 최대라서 조금, 이거보다 더 큰 화면으로 볼 순 없나? PC? 아무튼 720p가 최고 화면이라는 거. 자, 가보자. 패드로. 모바일이면 이쪽에 패드가 있겠지?
뭐지?
<laughs> 호야? <laughs>
웬 괴물이야 이거.
마물?
사냥해 그냥. 사냥해버려.
이야, 너 내가 보여? <laughs> 잠깐! 아니야, 아니야!
요 스토리 더빙도 있네.
네가 무슨 생각하는지 다 보이거든. 이 몸은 마물 따위가 아니라 위대한 정령이란 말이다.
뭐 얘가 얘기하는 거야 얘가? 정령이네.
<laughs> 지금 상황이 급한 것 같네. 하지만 인간끼리 아무리 머리를 맞대봤자 이 정령의 도움만 하겠어? 내가 좀 도와줄게. 네 재능을 실컷 발휘해봐.
네가 뭘 해줄 수 있는데?
응? 난 잠시 자리를 비켜줄게.
뭐 해준다며?
때가 되면 나타날 테니 보고 싶어도 참아.
뭐래? <laughs> 장난하나 뭐래? 도와준다며.
이쪽이 아닌가?
막내 사제 이은.
네 일행이 근처에 있어. 오른쪽 tracker를 눌러봐.
아, 튜토리얼을 알려주려나 봄.
바로 찾을 수 있을 거야.
얘는 어두운 비밀 통로 이은 사제에게 이동해보자. 요걸 누르면 자동 이동한다 이거지. 모바일에서 비슷하게 될 거고. 가보자.
대화가 하고 싶으면 머리 위에 보이는 표식을 눌러봐.
요거 요 느낌표? 요걸 눌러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된다.
서둘러야 해요.
한마디만. <laughs> 예, 이런 NPC들은 더빙은 한마디만. 비곡에
벌써 안개가 깨어나고 있어요.
철저하게 준비를 했는데 천파공주님을 못 가면 어쩌죠. 한마디씩만 딱 있네. 첫 문장만. 오케이, 알았어.
그럴 리 없어. 어서 가자.
주인공도 그러네? 아, 주인공도. <laughs> 그래.
서두르자.
이야, 고수 같은데? 사부님. 어두운 비밀 통로, 상백 대사형과 대화를 하는 건데 요 채팅창도 드디어 나왔다. 그리고 요런 거, 요거 평타. 오샤. 이야. 이게 화면 PC로 하니까 되게 부드럽고 화면이 약간 근데 밀리는 감은 있어. 이게 마우스, 특히나 마우스 이동 요게 뭐라 미끄러진다는 느낌일까? 뭐 그런 게 있긴 하고. 수동 요런 스킬. 이야.
이야, 요건 부드럽고 화려하다, 그래픽은. 자, 이제 뭐 하면 되나? 요거 대화를 해보자. 눌러.
무사히 도착했군.
<laughs> 첫 문장만 역시나. 여기서 사부님.
암괴가 벌써 깨어났군요. 사부님은 괜찮으시겠죠?
딱 봐도 안 괜찮아 보이는데 뭘 물어.
예상했던 바이니 걱정 말게.
어렵게 지금 버티고 계신데.
이은에게 암구라의 위치를 알려주었으니 이은부터 찾아보게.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 사부님 죽을 것 같은데?
이은 녀석 혼자는 위험할 텐데 서둘러야겠어.
이은 사제를 찾으러 이동. 이은이 뭔가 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나 얘가? PC로 하니까 뭐 PC 게임 느낌이 나긴 한다.
나 여기서 죽는 거야?
화면이 조그매서 그렇지.
<laughs>
응? 쟤 뭐해?
잠깐!
채팅창 봐라.
내 더 강한 스킬을 쓰고 싶으면 이곳을 눌러.
채팅창 왜 이렇게 왜 이래 이거.
직접 스킬을 사용할 수 자동 전투를 키면 알아서 싸워줄 거야.
스킬을 써보라 이거지. 어? 그래? 그럼 자동 전투 킬 건데?
완전 꿀이지?
왜 이렇게 늦었어요?
요렇게 가보자.
하마터면 잡아먹힐 뻔했잖아요.
채팅창을 더 줄이지 못하나?
내가 처리할 테니 뒤로 빠져있어.
없애고 싶은데? <laughs> 채팅창. 전투 설정을 할 수 있고, 채팅창 조절이 안 되네. 어디 보자. 전투 설정 퀵슬롯 뿐이 없고, 요건가? 요걸 눌러서 요렇게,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막 도배도 하고 시스템창 감추기가 아니라 채팅창 자체를 없애고 싶은데, 내비두자 일단. 전투는 요렇게 자동으로도 되고, 흑풍술 한번 써보자.
이은아, 다치지 않아서 다행이야.
역시 무공의 재능이 뛰어나네요.
확대해볼까 캐릭터? 최대 확대한 거 요렇게 요 정도까지? 더 확대가 안 돼. 멀리는 요 정도, 요 정도. 수동 스킬 요거 써보자. 으쌰! 스킬은 어디서 보나? 오른쪽 위에 한번 메뉴들 구경해보자. 캐릭터란이 있고, 뭐 스킬, 정령 수련, 대장간, 공방, 보감, 거래소, 임무 위협, 기연, 과제, 차원문, 기타 등등 뭐 이런 것들이 있고, 시스템 들어가서 뭐 게임, 전투 타겟팅, 요런 편의성 메뉴, 그 다음에 환경, 그래픽 같은 경우 지금 전부 다 최고로 높임으로 한 거고, 사운드 조절, PC 환경 요건 단축키. 근데 이제 그래픽에서 화면이 작어. 일단 작어. 그래, 아무튼 뭐 그 정도 있고, 스킬 들어가서 구경해보자. 화염장 설명과 함께 뭐 강화 같은 게 있고, 한빙장, 흑풍술, 스킬이 꽤 요 정도 있네. 56가지 배울 수 있는 스킬들. 설명을 하나 보자면 흑풍술, 술법으로 공간을 비틀어서 아공간으로 통하는 바람의 틈을 만들면 빠져나갈 수 없는 광풍의 소용돌이가 생긴다. 뭔 얘기야? 그냥 바람 공격 같은 뭐 그런 느낌인가? 각성이라는 것도 있고 그에 대한 효과도 이렇게 있고, 1성, 2성, 3성 스킬의 성업도 있네. 그래, 오케이. 왼쪽에는 재화, 금화, 동전, 표국주화. 요게 요중에 캐시템이 하나 있겠지? 금화나 표국주화, 진기, 흑철 이런 건 뭘까? 뭐 아무튼 요런 것도 있어. 그리고 간편 설정, 촬영, 절전 모드, 비상탈출. 이런 간편 설정은 뭘까?
이름 사용자 출력 이 뭐야? 이런 걸 설정한다는 거. 이렇게 대규모 전투 설정하면은 약간 낮아진다, 퀄리티가. 그러니까 사람 많아서 렉 걸릴 걸 대비해서 저렇게 하나 보다. 오케이, 요런 것들이 있고 이어서 가보자. PC lag 없냐고 뭐 채팅창에 물어봤는데 렉이 없음. 되게 부드러워. 되게 부드러워. 너무 부드러워서 마우스 이동도 미끄러져.
저기를 보세요. 암구라예요.
그렇군. 뒤는 알아서 보고.
그래, 내가 다녀올 테니 넌 주위를 경계하고 있어.
내가, 아, 근데 내가 무슨 인물이야?
걱정 마세요.
너희 따위에게
내 주인공이 뭐하는 인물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사부님의 제자? 레벨 2가 되었다. 아, 수액을 채취하자. 자동전투, 자동 채집 둘 다 켜놓자. 응? 너 뭐랑 싸우니? 박쥐들, 박쥐들. 수액을 채취해야 되는데 지금은? 수액 채취하자 그냥. 요런 게 또 있구나. 자동전투 눌러놓으면은 근처의 적들과 싸운다. 요걸 누르면은 자동 채집을 눌러서 해야 되는데, 그지? 그러면은 요거는 채집을 자동으로 여기저기 하겠다. 요걸 눌러놔보자. 채집할 템이 없나? 그리고 여기 투명하게 지도가 나오고 모바일 버전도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아, 도와주세요.
얘는 뭐야? 자꾸 왜 저래 쟤는? 트롤이야 뭐야? 상당히 공격거리는 긴 편이야. 요렇게 보면은. 근데 모션이 왜 안 나가? 그래픽이 왜 이래 왜? 장풍이 뭐 나가고 있는 거야? 바람 같은 걸 쏘아서 안 보이는 건가 이게? 이펙트가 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뭐야 이게?
다 물리친 건가? 아니, 이 음산한 기운은 대체 뭐지?
하찮은 인간 놈이 이 비곡을 어지럽히고도 무사히 빠져나갈 성.
귀곡 귀왕 천골. 어허. 이 구역의 보스지.
이은아, 암구라 수액을 먼저 사부님께 갖다 드려.
이 평타가 뭐야 이게?
네, 조심하세요.
평타가 이펙트가 없어? 아, 지금 이펙트가 사라졌네. 아까 그 설정을 내가 잘못 건드려서 그런가? 지금 이펙트가 사라졌어. 어디서 뭘 만졌지 내가? 일단은 그냥 해보자. 그렇지, 지금 다 사라졌어 이펙트가. 왜 때문에? 일단 클리어. 얘 또 여기 와있네 얘.
<laughs> 네가 좋아하는 암구라 수액이다. 이거 먹고 잠이나 자라 이 돌덩어리야. <laughs>
진짜 잔다.
암구라 수액 덕분에 암괴가 잠잠해졌으니 술법을 펼쳐 문을 열겠네. 술법을 펼치는 동안은 다른 데 신경 쓸 여력이 없네. 자네만 믿겠네.
걱정 마십시오, 사부님.
오, 암괴를 제압하다니 대단해. 아, 이참에 너의 경공술 실력 좀 볼까?
경공도 있는 듯. 한번 해보자.
경공 버튼 보이지?
요거구나, 요거.
그걸 눌러서 1단 도약한 상태에서 한 번 더 경공 버튼을 누르면 2단 도약.
눌러. 1단, 2단, 그리고 한 번 더,
잘하는걸? 한 번 더 넘어야 하니 이번엔 내 안내 없이 혼자 경공술을 해봐.
두 번. 이렇게 경공술을 쓸 수 있다는 거. 아니, 그리고 아까 설정을 뭘 만졌길래 이펙트가 안 나오지? 간편 설정. 요거였나? 요거였나? 나, 아니, 제자리로 돌려놨는데, 설정. 평타. 요거 봐. 뭔가 이거 오류 아니야, 이거는? 아까는 이펙트 있다가 내가 뭘 만졌지 도대체? 간편 설정 요거 해보자. 요거. 요렇게 하면은 <laughs> 스킬 쓸 수 없어. 역시나 안 나오고. 요거는 이제 꺼놓는 게 더 나은 그래픽을 볼 수 있고, 환경, 그래픽. 지금 다 바뀌었네. 왜 바뀌었지 이건? 응? 왜 바뀌었지? 품질, 성능으로 내 잘 눌렀었나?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요렇게 다시 가자. 그렇지, 요렇게 이펙트가 있어야지. 평타. 평타도 요렇게 나가. 요렇게. 아마 대규모 저걸 키면은 일시적으로 성능 모드로 바뀌나 보다, 그래픽이. 근데 되돌아가지 않는 것 같아. 자, 요거나 이어가보자.
이런, 생각보다 마귀가 강해 술법을 오래 유지할 수가 없네. 한 시진, 한 시진 내로 꼭 천파를 구해 돌아와야 하네.
조심히 다녀오세요, 대사형.
걱정 말거라. 무사히 돌아올 테니.
뭐 어디를 간 거야 저기? 로딩 타임은 요 정도. 가보자.
역시 비천성은 방비가 철저하군. 경공으로 함정들을 피해서 나를 잘 따라오게.
아, 기왕이면 이 게임은 그냥 화면이 그렇게 크진 않아도 PC로 하는 게 훨씬 낫겠다. 경공술로 요거 2단, 3단 안 돼? 여기서 요건 뭐야? 요건 그냥 점프고. 자, 지금이야 1단, 2단.
왜 이렇게 못 뛰어? 여기는 이제 자, 타이밍 맞춰야지. 오오오, 잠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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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맞으면 어떻게 될까? 피가 살짝 아프진 않아. <laughs> 이 정도면 죽을 것 같은데. 봐주는 듯 가보자.
사부님 말씀은 잘 기억하고 있겠지?
지하 감옥에 갇혀있는 곳으로 침투.
정보에 의하면 천파는 특수 감옥에 감금되어 있네.
네, 맡겨주십시오.
천파 공주님. 그러네, 아까 초반 스토리 나온 공주님을 구하러 가는 거네.
시간이 촉박하지만 예상대로나.
멋있는데? 나도 한번 저렇게 가면, 이쪽으로? 이쪽으로 경공. 1단, 2단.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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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경공이 모자라. 사다리 타고 올라가야 돼. 얘는. 어떻게 올라가나? 이쪽이 아닌가 봄. 안돼, 안돼, 안돼. 지하 감옥 안으로 이동. 방향 자체가 틀렸네. 이쪽으로. 그러면 쟤는 어디 갔어, 사용은? 지름길로 간 것 같은데?
이곳에 은밀히 잠입할 수 있는 통로가 있다고 했는데. 저긴가? 경공술로 올라가야겠군.
자, 경공술을 한번 연습해보자. 배운 거. 1단?
잠깐!
아닌데?
경공술 실력이 꽤 좋은 건 알고 있지만 저긴 보통 방법으로는 안 된다고.
그래. 2단으로는 안 될 것 같아.
양쪽 벽을 이용한 반사 경공을 해보자.
와, 그런 게 있어?
자, 벽을 향해 경공 버튼을 지금이야! 벽에 닿은 순간을 놓치지 말고 재빨리!
반사경공. 요렇게 반대쪽.
반사 경공 버튼을 눌러!
한 번 더.
그렇지!
아, 요렇게.
반사 경공은 시간이 어때? 재밌지?
재밌네. 요건 재밌네.
험난한 지형을 만나면 반사 경공을 잘 활용해봐.
근데 내가 직접 해보고 싶으니까 조용해봐. 그만해봐. 알았어. 아니, 내가 직접 다시 내려가자. 여기가 아닌가? 여기, 여기, 여기. 자, 반사 경공이 된다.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여기로 일단 뛰어. 아이, 못 올라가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아, 여기서 이걸 눌러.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야, 야. 아, <laughs> 괜히 내려왔다. <laughs> 못 올라갈 것 같아. 여기서, 그냥 요거 누르자. 야, 이렇게 쉽게 가네. 그러니까 요거는 자동 이동으로 되는 거고, 내가 한번 직접 해보자. 자, 여기서 일단은 경공을 눌러. 반사 경공 지금이야. 지금이야. 아, 쉬운 게 아닌데? 이거 눌러서, 이거 눌러서, 아, 이게 조작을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자, 이걸 눌러. 아, <laughs> 자, 으쌰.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누르고, 아, 그냥 가. 되게 어려운 건데, 이거는 엄청 고급 기술인 것 같아.
그냥 가자.
조작키를 사용해서 옆으로 이동해봐.
옆으로.
벽에 찰싹 붙어서 움직일 수 있어.
여기 얇은 길이 있구나. 이렇게. 이렇게, 잘못하면 떨어지나? 뭐 그런 건 아니야. 그냥 이동하는 거야. 경공을 쓰면 되지 않을까? 안 되나? 여긴 또 어떻게 가? 꺾어, 꺾어. 이렇게 생겼는데? 왜 걸어가지? <laughs> 이야기가 은근 재밌다.
뭐야, 어디서 떨어진 죽고 싶나?
얘는 또 뭘까?
멍청한 놈, 제 발로 감옥에 들어오다니.
갇힌 우면귀 죄수, 죄수야. 마장 뜨는 거야?
감옥 안에 떨어지다니.
도망갈래. <laughs> 야, 여기 경공술 못 써? 도망갈래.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야야야야. 못 쓴다, 경공술. 그렇다면 자동사냥. 그리고 얘는 원딜이기 때문에 치고 빠지가 되겠다. 치고 빠지기 요렇게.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얍삽하게. 이건 뭐였더라? 아, 회피기. 그냥 싸우자. 경험치 얻은 거야. 레벨업.
죄들이 탈옥한다. 잡아라!
비천성 감옥에 우면귀들이 왜 이리 많지?
사람들 많은 마을로 빨리 가고 싶은데 아직은 그냥 튜토리얼 진행 수준 그 정도 같아. 채팅을 차단 등록, 차단 목록, 투명도.
시간이 지체되었어. 어서 가자.
투명도를 50%로 하면은 좀 더, 아, 이게 50%가 아니야. 이 채팅은 못 없애나 봄? 왜 막 불편한 채팅도 그냥 봐야 되는 거야 이거? 눈에 띄잖아 이게. 글자가 올라가면 계속.
여기까지 들어오다니 운이 좋았구나. 안 됐지만 여기서 끝이다.
어차피 시간이 더 늦으면 다 소용없어. 죽긴 살기다.
간수 무리를 처치해보자.
덤벼!
야, 이거 좀 많은데? 회피! 회피 한번 해주고 찔까? 도망다니다가 죽으면 어떻게 될까? 여기서 죽을 만한 상황은 아니잖아 이 캐릭터가. 죽여! <laughs> 죽여! 죽여! 아, 죽지 않아, 죽지 않아. 물약 계속 빨아. 잡장양.
죽기가 되게 어려웠을 것 같아.
천파공주님을 감옥에서 빼내는 게 우선이야.
아, 공주님이 여기 잡혔구나. 아까 저기로 떨어지지 않았어? 절벽으로? 이 여자 맞는데?
천파공주님, 괜찮으십니까?
떨어진 걸 어떻게 잡아서 가뒀나?
구하러 와주셨군요. 나 때문에 위험하게 해서.
전 괜찮습니다. 지체할 시간이 없으니 서두르세요.
그렇지. 그냥 보내줄 리가 없지. 우후. 비천 호위 대주 전위문.
감히 비천성 지하 감옥에 침입할 생각을 하다니 살아서 나갈 생각은 마라.
자동으로 사냥.
곧 대사형이 오실 테니 그때까지 버텨야 해.
야, 피통이 못 잡을 것 같은데? 아, 못 잡진 않지만 되게 오래 걸리겠다. 스킬. 아, 스킬을 안 쓰고 있어서 지금까지?
가사로운 놈.
왔어.
이곳은 내가 맡을 테니 천파를 데리고 떠나.
요런 부분이 재밌어서 계속 보게 되네.
놈들을 잡아라!
중국 무협 드라마 보는 느낌? 그 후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이제 탈출은 한 거지. 여기가 마을인가? 다른 유저들 보이네. 그러네, 그러네. 이제 마을 드디어 왔어. 무공수련 사르마티 사부님과 대화를 해보자.
상백 대사형을 찾지 못했습니다.
무사히 오실 수 있을지 걱정입니다. 아, 대사형은 지금 어떻게 된지 모르는 거야.
죄송해요. 저 때문에.
잠깐 상백의 기가 느껴지네.
왔어, 왔어.
상백, 다친 것은 아니죠? 옷에 피가...
괜찮소, 천파. 당신이 무사해서 다행이요.
그래, 고생이 많았네.
그렇지. 이제 뭐 게임 시작인 것 같아. 나 홀로 재밌게 하면 될 것 같고. 이 스킬 이게 수동으로 돼 있는데 자동으로 못 바꾸나 이거? 이거 자동 안 됨? 수동 표시가 있는 거 보니까 자동도 될 것 같은데 저걸 한번 찾아볼까? 시스템 가서 게임 자동 범위 이렇게 있고 파티장 타겟 없나? 아니면 아직 안 배운 걸 수도 있지. 나중에 자동이 오픈되는 뭐 그런 시스템. 캐릭터 구경 한번 해보자. 캐릭터란을 에? 뭐야 이게?
캐릭터란에는 뭐 장비, 마석, 의상, 탑승이 있고, 의상 아직 오픈이 안 된 거 장비부터 볼까? 장비란 들어가면 장비창 이렇게 나오고, 인벤창 나오고, 능력치 총 전투력은 3134 이렇게 나오고, 정보, 장비랑 정보는 뭔 차이야? 정보에는 스킬들의 뭐 성급 같은 거, 배웠는지 여부 같은 거 나오고, 정령, 수련, 랭킹, 레벨, 전투력, PVP, 보관, 분파 이런 것들. 오호, 이쁘다 이뻐 내 캐릭터. 그래, 뭐 여기서 진행해보자. 사르마티 사부님과 대화를 해보자. 아, 계속 아까 그런 연출 스토리 나왔으면 좋겠다.
천파는 힘든 운명을 타고났어. 지금 이 평화는 오래가지 못할 걸세.
그렇군. 마저 다 읽어줬으면 딱 너무 좋았을 텐데. 편하게 볼 텐데.
지금 배우는 초식은 다수의 적과 대치하게 되었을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무공일세.
아, 문장이 길면은 첫 문장 다 읽어준다.
자, 뒤를 돌아보게.
목각 인형 앞으로 전투 연습.
필살기 앞에 있는 목각 인형을 공격해보게. 필살기를 사용하기 위해선 기본 공격을 통해 기력을 모아야 해.
필살기가 또 있어. 그렇군. 기력을 한번 모아보자.
기력이 모두 모였군. 필살기 버튼을 길게 누른 채 손가락을 밀어 공격 방향을 정해보게.
필살기 찬 거야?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정확한 목표물을 겨냥해 필살기를 사용할 수 있을 걸세.
아, 사부님 조용해봐요. <laughs> 사부님 조용해봐. 안 되는데? 안 되는데?
기력이 모두 소진된 것이 느껴지는가? 필살기는 아무 때나 쓸 수 없으니 중요한 순간에 잘 활용하도록 하게.
방향 조절 안 됐었는데 방금? 사부님? 사부님 잘못 가르쳐 준 것 같아. 사부님이. 평타. 아, 연습. 요건 범위가, 아, 요 정도. 오호, 폭발. 이거는 요렇게. 얘는 뭐 물, 불, 바람 그런 걸 천둥까지. 이야. 아, 그렇지. 원소 막 그런 술사였지. 사부님한테 다시 가보자. 아, 요것도 요 필살기 한번 써보자. 필살기 방향을 이렇게 한다고? 방향 안 돼. 사부님 잘못 가르쳐준 듯. 아, 된다 된다. 이제 된다. 누른 상태에서 요렇게 하니까 요렇게 요렇게 하면은 요거 다 되는 거. 이렇게. 오, 멋있어. 요런 거. 원소술사가 좋은 거 같네.
잘했네. 그간 성실하게 노력해온 보람이 있군. 자네도 알다시피 무공은 그저 초식을 배웠다고 끝이 아니야. 완성에 이르도록 숙련해야만 진정한 위력을 발휘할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고 더욱 정진하게 습득한 무공을 다시 한번 사용해보도록 하게.
알았습니다. 더 깊은 수련장으로. PC게임 같아. 욥 처치. 욥이 뭘까? 아, 이제 일반 사냥 들어가나? 이런 거 뭐 어차피 자동 사냥으로 돌릴 거고. 왼쪽 위에 이건 뭘까? 이벤트 월간 출석. CBT이기 때문에 뭐 저런 건 크게 신경 쓸 필요 없고 어떤 게임인지만 한번 가볍게 보면 되겠지. 열심히 키워봐야 초기화가 되는 게임이니까. 10월 31일까지 모바일 PC에서 플레이를 해볼 수 있으니까 한 번씩 해볼 사람은 왜?
대화를 해보자.
근처에 오마 무리들이 나.
이런.
아, 이런 거 너무 아쉽다. 이런 끝나버려 대사가. 읽어주지 좀. 더빙을 왜 돈 쓰다 말았어.
사부님, 그런 일은 절대로 없을 것입니다.
나 역시 자네 생각이 맞기를 바라네만 만일의 경우도 대비해야 하네.
사부님, 오마 무리가 또 나타났습니다.
다녀오게.
다녀오게. <laughs> 이거 긴 거 첫 문장이 길 때는 뒷문장 짧은 걸로 끝내버리네.
이쪽으로 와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시작되는 모험이지 뭐.
바로 저기예요. 봐요, 제 말.
은행골 주변에 위험한 녀석.
사부님께 새로 배운 무공.
천파 공주님의 안전을 위해서라도 처리하는 게 좋겠다.
경공이 아까 너무 어렵다. 반사경공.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오, 이런 거. 이야, 이렇게까지 날릴 수 이야 있는데 저게 조작하기가 쉽지가 않아. 되게 연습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 그래, 아무튼 이런 게임 미르4.